여러분, 예수님을 따른다는 말 참 익숙하죠? 그런데 그 말의 진짜 무게, 그 깊이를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 마태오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따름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근본적인 의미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결단을 요구하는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자, 본격적으로 성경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 어떨까요? 바로 지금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나를 따르라 하고 부르신다면 나는 과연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 뭘 포기해야 할까? 이 질문을 마음속에 딱 품고 오늘 이야기 같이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태오 복음 팔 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수님 주변에 수많은 군중이 있었는데 그들을 뒤로 하고 이제 막 배를 차려고 하시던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그때 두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옵니다. 그리고 둘 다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말하죠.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들의 결심을 두 가지 아주 근본적인 시험대 위에 올려놓으십니다.
첫 번째로 나타난 사람이 누구였냐면 바로 율법학자였어요. 이 사람이 아주 열정적으로 진짜 망설임 하나 없이 딱 선언합니다. 스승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스승님을 따르겠습니다. 마태오복음 팔 장 십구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와, 이 말만 들으면 정말 대단한 각오 아닙니까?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사람이 그냥 보통 사람이 아니라 율법학자라는 거예요. 그 당시 사회에서 율법학자는요, 그냥 공부 많이 한 사람이 아니에요. 모두에게 존경받는 높은 지위, 그리고 아주 안정적인 삶이 보장된, 뭐랄까, 요즘으로 치면 최고의 엘리트 계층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약속은 그냥 직업을 바꾸겠습니다, 이 정도가 아니라 세상이 보장하는 모든 안정, 명예, 편안함, 이 모든 걸 다 버리겠다는 정말 어마어마한 결단이었던 겁니다. 이렇게 뜨거운 고백을 했는데 예수님의 대답은 어땠을까요? 어떻게 보면 찬물을 확 끼얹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건 사실 현실을 아주 명확하게 알려주시는 거였죠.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마태오복음 팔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게 단순히 앞으로 고생 좀 할 거야, 가난하게 살아야 돼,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보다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이 땅에 내 것이라고 부를 만한 안정적인 기반에 뿌리 내리는 삶이 아니라는 거죠. 세상적인 안락함에 대한 기대를 완전히 버리는, 말 그대로 뿌리 뽑힌 삶을 살 각오가 되어 있냐, 이걸 물으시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시험이 세상의 안정에 대한 거였다면 두 번째 만남은 훨씬 더 깊은 곳을 파고듭니다. 이번에 등장하는 사람은요, 놀랍게도 이미 예수님을 따르고 있던 제자 중 한 명이었어요. 그래서 이 제자의 요청, 그리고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우리에게 훨씬 더 큰 충격으로 다가오는 거죠.
그 제자가 예수님께 이렇게 부탁합니다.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마태오복음 팔 장 이십일 절인데요. 이걸 딱 들으면 어떠세요? 너무나 당연하고 심지어 칭찬받아야 할 효심 깊은 요청처럼 들리지 않으세요? 그렇죠?
그 당시 유다 문화에서요, 아들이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는 건 선택사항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그냥 아들로서 해야 할 가장 신성하고 절대적인 의무였어요. 율법의 그 어떤 계명보다도 우선시되는 종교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가장 중요한 책무였죠. 만약 이걸 저버린다? 이건 뭐 그 사회에서 사람 취급도 못 받을 수 있는 정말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정말 우리 상상을 뛰어넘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나를 따라라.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어라. 마태오복음 팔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니, 인간으로서 가장 중요하고 신성한 도리마저도 뒤로 하라는 이 말씀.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께서 정말로 부모님에 대한 효도를 무시하라고 하신 걸까요?
이 말씀의 핵심 열쇠는 죽은 이들이라는 표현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이 단어를 두 가지 의미로 쓰고 계세요. 먼저 죽은 이들의 장사는 이라고 할 때의 죽은 이는 말 그대로 육신이 죽은 아버지를 가리키는 거죠. 하지만 그 뒤에 나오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할 때의 죽은 이들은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 그러니까 아직 하느님 나라의 새로운 생명을 맛보지 못한 사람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말씀의 진짜 뜻이 뭘까요? 바로 이거죠. 너의 가장 중요한 소명은 하느님 나라의 생명을 선포하는 일이다. 세상의 의무는 영적으로 죽은 이들에게 맡겨두고 너는 생명을 전하는 일에 모든 것을 걸어라. 이런 뜻입니다.
자, 보세요. 이 두 사람과의 짧은 만남이 우리에게 뭘 보여주고 있을까요? 예수님의 부르심이 얼마나 근본적이고 우리의 모든 것을 요구하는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삶의 몇 가지 습관을 바꾸는 문제가 아니에요. 내 삶의 주인, 내 삶의 우선순위 전체를 완전히 뒤엎으라는 그야말로 전부를 요구하는 부르심인 거죠. 오늘 살펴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 그 길에는 우리가 치러야 할 두 가지 큰 대가가 있었습니다. 첫째, 율법학자의 이야기처럼 세상이 주는 안정과 편안함, 사회적인 지위를 기꺼이 내려놓는 것이죠. 그리고 둘째, 제자의 이야기처럼 이 세상에서 가장 신성하고 중요하다고 여기는 가족에 대한 의무, 그 어떤 인간적인 도리보다도 하느님 나라의 부르심을 절대적인 최우선순위에 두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을 따른다는 건요, 우리 삶의 중심축을 완전히 옮기는 작업입니다. 나 자신, 그러니까 나의 안정, 나의 계획, 나의 의무에서 하느님과 그분의 나라로 삶의 무게중심을 완전히 이동시키는 전적인 변화를 뜻하는 거예요. 이건 뭐 부분적인 헌신 같은 게 아닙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을 지배하는 말 그대로 우선순위의 혁명인 셈이죠.
자, 이제 다시 맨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돌아와서 우리 자신에게 물어볼 시간입니다. 오늘 나의 삶에서 예수님의 이 근본적인 부르심은 내가 그토록 소중하게 절대로 놓을 수 없다고 붙들고 있는 바로 그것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그리고 그 빈자리에 무엇을 내 삶의 가장 중요한 최우선 순위로 삼으라고 우리를 초대하고 계실까요?